제가 14년 동안 야구를 했는데 7년 동안 승수가 77승이에요. 제가 1등이라고 생각한다. 야구를 너무 쉽게 본 거죠. <laughs> 네. 일단은 한 해만 더 하고 싶었어요. 일단은 또 14년하고 15년하고는 또 틀리니까 일단 제가 14년 하고 이제 끝이 났거든요. 계속 이야기를 했죠. 한 해만 해달라고, 한 해만 하게 해달라고. 후회 없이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걸 모든 걸 다 동원해가지고 1년만 기회를 주라. <laughs> 기회를 주라. 그렇게 했어요. 근데 내년 전력에 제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일단 선수. 근데 구단은 구단 나름대로 또 생각을 하신 거예요. 근데 일단은 내가 그만두겠다라고 하면 어떤 지바 롯데 쪽에 코치 연수도 보내주고 또 갔다 오면 코치로서 복귀시켜 주겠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 2008년도에 지바 롯데 1년 연수 갔다가 코치 연수하고 2009년도에 다시 복귀를 했죠. 근데 제 입장에서는 그런 게 없었으면 또 딴 팀이라도 알아봤겠죠. 딴 팀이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떤 시도를 해봤을 건데 구단 입장에서는 또 그 정도로 제가 14년 동안 해왔던 거를 그래도 좀 인정을 해주시고 또 그렇게 해주겠다고 하시니까 어떤 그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. 아쉬웠죠. 아쉬웠고 코치도 막 같은 야구를 하지만 그래도 선수로서의 인생이 끝나다는 거는 그런 많이 좀 힘들었어요. 그 결정을 하기까지가 많이 힘들었고 그래도 일단은 뭐 다른 사람처럼 그냥 통보 받으면서 다시 야구를 할 수 없다는 그런 사람보다는 저는 그래도 일단은 선택을 받았으니까 다시 복귀할 수 있는 그런 선택을 받았으니까 그게 좀 많이 감사하고 그래도 다시 또 야구를 할 수 있으니까 95년, 99년 전에 이제 학교 다닐 때는 결승전 올라가면 우승은 다 했는데 예, 프로에 와서는 95년, 99년 두 번 시리즈 한국 시리즈 올라갔는데 두 번 다 준우승밖에 못했거든요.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기 때문에 코치로서 또 한번 그걸 이루어보자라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다시 이제 또 준비를 시작했죠. 최고 전성기는 일단 94년, 95년, 96년, 3년 동안 하면서 이제 제일 많이 던지고, 예, 그렇게 했는데 제일 재밌었을 때는 95년인 것 같아요. 일단 그때는 뭐 승은 10승밖에 못했어요. 승은 10승밖에 못했는데 왜냐면 팀이 한국 시리즈로 올라왔거든요. 95년도에 요번에 이제 두산이랑 이제 NC랑 하면서 두산은 뭐 어게인 95년도에 우리가 3승 2패 했다가 2패를 해서 4승 3패를 졌거든요. 예, 3승을 먼저 했다가 우리가 결국은 우승을 못했어요. 그런 <laughs> 얘기를 보면서 많이 좀 씁쓸하기도 했었는데 그때 LG랑 플레이오프하고 한국 시리즈 오비랑 하고 이럴 때가 정말 야구도 재밌었고, 예. 그 당시에는 또 관중들도 인기도 많았고, 그 당시에는 뭐 사직 잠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큰 대회를 치렀으니까 정말 야구할 맛도 나고 정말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 예. 재밌었어요. 재밌고, 일단은 선수가 일단은 제 말을 들어주는 것에 대해서 좀 좋았고, 그리고 또 제가 어떻게 함으로 해서 그 결과가 좋게 나왔을 때 정말 아, 이래서 정말 코치를 하는구나, 감독을 하는구나, 그런 생각을 했었었고, 그리고 또 뭐 2010년에는 로이스터 감독님 할 때는 불펜 코치 했었고, 11년, 12년 이제 양승호 감독님이랑 하면서 뭐 불펜 코치도 하고 메인 코치도 하고 그랬는데, 근데 결과가 좋았으니까 정말 재밌었어요. 게임을 하는 게 감독님하고 상의해가지고 게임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탁탁탁 들어가면 정말 생각한 대로 딱딱딱 이렇게 맞아 들어가면 정말 아, <laughs> 기분도 좋고, 네, 좀 그런 부분이 재밌었어요.
코치 시절에 좀 특별히 기억에 남는 선수가 있으시다면?
제일 기억에 남는 건 박진영 선수예요. 박진영 선수가 처음 입단했을 때 이제 처음에는 바로 1군은 많이 못 들어갔죠. 그래서 제가 2군 코치 할 때였어요. 2군 코치 할 때였는데 처음 딱 들어왔는데 좀 우리가 말하는 이제 깡다구가 있는 거예요. 공 던지는 근성이 있는 거예요. 예. 그렇게 생긴 거나 이런 거는 막 이렇게 우락부락부락하게 안 생겼는데, 아, 공 던지는 게, 아, 이게 정말, 아, 다혈질인 거예요. 딱 던지는 게. 딱 선수한테, 다른 타자한테 지려고 하지 않고, 치면 막 분해서 막 어쩔 줄 모르는 그런 게 참 제일 좋은 거예요. 원중이 같은 경우도 정말 제가 좋아하는 선수예요. 좋아하는 선수고, 마운드에서 타자를 이겨야 되거든요. 타자를. 어떤 뭐 쳐서 결과를 이겨야 되는 게 아니고, 일단은 표정이나 어떤 마인드에서부터 내가 너를 잡으러 들어갈 것이라는 그런 게 있는데, 저도 그랬어요. 저도 탈삼진이 많으면서 홈런도 많이 맞았거든요. 그게 뭐냐면은 피하진 않았다는 거예요. 일단은 빨리 들어갔다는 거예요. 원종이도 그래요. 원종이도 보면은 맞잖아요. 또 들어가요. 아, 또 들어갔을 때, 아, 정말 좋아. <laughs> 그랬어요. 그리고 정말 던지면 던질수록 계속 좀 올라가는 선수예요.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중이가 뒤에 들어갔잖아요. 네, 뒤에 들어. 물론 잘했어요. 정말 정말 잘했어요. 첫 해 치고 정말 잘했는데, 제가 생각할 때는 원중이 같은 선발 투수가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런 투수. 근데 공 던지는 스태미너가 정말 좋아요. 100개 넘어가도 110개, 120개까지도 힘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. 예. 그런 부분에서는 코치 입장이나 감독 입장에서는 정말 믿을 수 있는 선수죠. 딱 던지면 어느 정도는 지 몫을 해주니까. 예. 그런 부분에서 원중이가 참 좋았어요.
그럼 이제
감히 뭐 전체적인 전력 평가를 하기는 좀 부담스럽고, 근데 야수나 투수나 좀 어린 선수들 좀 나았거든요. 뭐 올해 같은 게 야수 중에는 동희도 좀 올해 많이 올라왔고, 그리고 뭐 캐쳐도 준태나 보건이나 지금 당장에 뭐 다른 팀의 주전 포수처럼 하기는 어렵겠지만은 그래도 조금 올해 같은 경우는 좀 기량이 많이 올라왔고, 투수 같은 경우는 최준영이 같은 경우 정말 볼에 힘도 있고 좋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뭐 올해 저기 강릉고등학교 나는 누구죠? 김진우 선수 이런 선수도 있고, 그리고 지금 뭐 이승헌이 젊은 선수들도 조금 조금씩 나오는 거 보니까 지금 내년에 당장 성적 내기보다는 조금 한 몇 년, 한 2, 3년 정도 지나면은 그래도 팀이 전체로 좀 오래 갈 수 있는 팀 전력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합니다.
마지막으로 이번에 이걸 보고 계시는 팬들에게 자이언츠.
일단 저는 고마운 마음도 들고 팬들한테 고마운 마음도 들고 또 죄송한 마음도 들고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요. 일단은 롯데에서 선수생활을 그만두고 코치 생활을 한 것에 대해서 후회는 없으니까 정말 그럼으로 인해서 저 주형광이라는 사람이 많은 사랑도 받았고, 제가 야구를 안 하고 롯데 자이언츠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감히 어떻게 그런 사랑을 받았을 수 있었겠냐는, 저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요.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, 고맙게 생각하는 반면에 또 조금 죄송한 마음 들고 그만큼 또 실망도 많이 안겨드렸고, 그런 부분에서 19년도에는 정말 저 자신도 많이 좀 후회되는 시즌이었고, 그런 부분에서 조금 결과가 안 좋아가지고 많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거든요. <laughs> 죄송하게 생각하고, 제가 뭐 또 몇 년이 지나서 롯데로 다시 복귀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저도 모르겠고, 근데 제 바람은 또 다시 기회가 된다면 1군 코치든 2군 코치든 뭐 재활 코치든 그걸 떠나가지고 다시 선수들과 또 팬들과 같이 또 같은 소속감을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롯데든 프로야구든 아마추어 야구든 일단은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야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딘지든지 야구를 하고 있을 거예요. <laughs> 하고 있으니까 좀 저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, 하여튼 저도 뭐 롯데 야구 많이 사랑하고 <laughs> 지금도 좋아하고 있습니다. 관심을 가지고 매일 게임, 우리 애들도 그래요. 왜 지금 아빠는 밖에 나와 있으면서 왜 계속 롯데 야구 보고 있냐고. 집에서도 매일 야구를 봤어요. 어떻게 하는지도 보고, 또 저희가 같이 했던 뭐 구성민이나 박진영이나 뭐 원중이, 서준호 이래를 보면서 다 또 어떻게 던지고 있는지, 어떻게 또 좋아졌는지 또 관심 있게 보고 있으니까 아마 잘할 거예요. 잘하고 롯데가 뭐 작년 올해 또 조금 팀 성적으로는 또 많이 좀 실망스러운 해가 됐는데 아마 좀 어떤 과도기라고 생각해요. 과도기라고 생각하고 팀이 더 좋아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으니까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